폐수 내 염료 중 특히 반응성 염료는 가수분해, 산화 등에 의해 독성과 발암성 또는 돌연변이를 유발하는 중간체를 생성할 수 있어 자연과 인간의 큰 위해성이 높은 물질입니다. 따라서 자연환경으로 방류하기 적절한 폐수 처리 기술을 이용하여 반응성 염료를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반응성 염료는 화학적으로 안정하며 복잡한 방향족 분자 구조로 이루어진 난분해성 합성물질로 일반적인 폐수 처리 공정으로는 효과적인 분해 또는 제거가 어렵습니다. 흡착 기술은 염료를 제거하기 위한 효율, 용량 및 적용 가능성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흡착제의 재생 및 회수가 용이하여 효과적이고 경제적인 기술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연구팀은 천연고분자 물질인 키틴의 표면 개질 기술을 적용하여 폐수 내 음이온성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회수할 수 있는 친환경 고성능 흡착제를 발명했습니다. 키틴 기반 흡착제는 키틴의 수산기와 아민기에 링커를 결합하고 양이온성 고분자로 코팅하여 표면 개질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조된 흡착제는 동결 건조시켜 보관합니다. 연구팀은 개발된 흡착제가 염료물질 제거에 효과적인지 확인하는 실험을 음이온성 염료인 에이비 이십오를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폴리에틸렌 이민으로 코팅된 흡착제는 대조군보다 흡착량이 약 이 점 육 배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염료가 저농도일 경우에는 넓은 피에이치 범위에서 고효율의 흡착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등온 흡착 실험을 랭뮤어 모델식에 적용한 결과 흡착 친화도가 다른 흡착제들보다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간에 따른 흡착 실험은 초기에 대단히 빨랐으며 일정 시간 이후부터는 서서히 진행되다가 백이십 분, 오백 분 후에 평형에 도달하였습니다. 또한 삼 회 흡탈착 반복 실험을 통해 재생 가능한 흡착제임을 확인했습니다. 다양한 조건의 변경을 통해 흡착제를 제조하여 알와이투를 대상으로 흡착 성능을 평가하였습니다. 키틴 사이즈 및 링커와 양이온성 고분자 물질의 농도에 따라 다른 실험 결과를 도출했으며 이는 적용 대상에 맞게 흡착제를 다양한 수정 및 변형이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발된 흡착제는 반응성 염료 외에도 음이온성 오염물질 또는 백금족 금속을 제거 및 회수하는 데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키틴은 수산 폐기물로부터 얻을 수 있으며 이런 고형 폐기물의 재활용을 통해 환경보호와 폐기물 관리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